아직 토너먼트 참가 신청을 받으시나요?
스켈리게 덱을 사용하신다면 자리를 하나 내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스켈리게는 다른 진영만큼이나 강력합니다. 좀 있으면 공식 진영으로 편입될 거라고요.
잘 모르겠네요. 전 항상 닐프가드를 사용하니까요. 생각을 좀 더 해봐야겠습니다.
리비아의 게롤트야. 토너먼트 공고를 보고 왔는데.
그럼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 저는 대표 주최자 마틴 모니에르 백작이라고 합니다. 저희 토너먼트는 단순한 오락거리가 아닙니다. 저희 형님이 발명한 새로운 궨트 진영인 스켈리게를 전파한다는 임무가 있거든요.
새로운 덱. 어쩌다 그런 생각을 했지. 이유라도 있나?
모든 보클레의 사람은 절 궨트의 위대한 사랑꾼이자 홍보인으로 알고 있습니다. 죽은 지 꽤 된 제 형님도 마찬가지셨죠. 저희는 궨트 말고 여행도 좋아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바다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며 세계 구석구석에 저희 족적을 남겼죠. <laughs> 근데 그 중에서도 스켈리게 군도만큼 저희 마음을 사로잡은 건 없었어요. 폭풍우 치는 바다가 열정과 필사의 각오로 음울한 절벽에 자신을 몰아붙이는 광경. 그게 제가 기억하는 스켈리게입니다. 저희 형님도 거기서 영감을 받아 새로운 진영을 만드셨죠.
혹시 새로운 카드에 관해 알려줄 수 있나?
스켈리게의 카드는 분노에 찬 힘, 거칠고 잔혹한 아름다움과 같은 군도의 정신을 상징합니다. 유명한 스켈리게인과의 이야기 속 영웅, 광전사와 괴물들이 카드 속에서 우리를 유혹하죠. 물론 스켈리게 진영의 지휘관은 브렌 티샤우입니다.
다른 유명한 스켈리게인은?
당연히 얄마르와 세리스 안크라이트가 있습니다. 각각 별도의 카드로요. 그리고 영웅 햄달과 에르미온 같은 카드도 있지요.
토너먼트 참가는 어디서 신청해야 되지?
여기서 저한테 신청하세요. 빈자리가 하나 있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스켈리게 진영의 카드를 사용해야 돼요. 사실 이미 노련한 참가자들한테 부탁했습니다만 다들 새로운 것을 겁내고 변화를 거부하며 클라이맥스와 승리만 신경 쓰더군요. 그래서 이미 사용해봤던 기존 덱만 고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험을 감수하고 스켈리게 덱이 다른 덱에 뒤지지 않는다는 걸 증명할 얼간이가 필요하단 거군. 당신 형의 카드로 우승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겠고.
제 마음을 아주 제대로 읽으셨군요.
여기 이 굳건히 서 있는 트로피를 보십시오. 우승만 하면 당신 겁니다.
좋아. 그럼 새로운 진영으로 한번 참가해보지.
이거 아주 후끈 달아오르는 소식이군요. 다만 아쉽게도 기본적인 스켈리게 덱만 제공해드릴 수 있습니다. 제 형님이 주요 카드를 대부분 나눠주거나 잃어버리셨거든요.
당신이 준 카드만으론 우승할 수 없나?
그건 어렵지만 걱정 마세요. 부족한 카드는 이 지역에 있는 상대와 겨뤄서 얻으면 되니까요. 토너먼트에 대비해 미리 연습해둔다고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제가 드릴 수 있는 카드입니다. 받아주세요. 저도 스켈리게 덱으로 참가할 거라 그 이상은 드릴 수 없지만.
안 되는 얼굴이군요.
다리.
잠깐 궨트 한판 할까? 바쁜 건 아는데 궨트 할 시간은 있겠지.
루이 리도빅을 구해주신 분입니까? 경의를. 어서 오세요, 게롤.
같이 궨트 한판 하는 게 어때?
이야.
궨트 한판 어때?
세상에 레비오다. 저 걸음.
아.
혹시 궨트 한판 어때?
기사란 무릇 하고픈 일이 아니.
143에 2를 반갑습니다, 기사님.
궨트 한 판 하고 싶은데 어때?
이런 빌어먹을. 이번에도 지출이 너무 컸어.
혹시 궨트 한 판 어때?
아하, 환영합니다.
바쁜 건 아는데 궨트 한 판 어때?
새 갑옷 다
궨트 한 판 어때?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뭐야?
이보다 좋은 건 못 찾을 겁니다.
듀퐁네 온.
얘기는 됐고 혹시 가볍게 궨트 한 판 어때?
지 마셔. 조심. 어서 와.
약초는 됐고 혹시 궨트 한 판 어때?
안녕하세요.
궨트 한 판 어때?
예언자 레비오다가 살아계셨다면 제가 파는 건 다 사갔을 겁니다.
들어오세요, 저희가
내 취향은 한참.
이러면 안.
혹시
다신 에스테스트 적포도주엔 손도 안 댈 거임. 뭐 로제라면 또 다른 얘기지만.
오늘은 뭐 할 거예요?
그 명물이라는 낚시꾼 차우더를 먹기는 힘들겠군. 궨트나 할까? 궨트를 좀 하고 싶은데 어때?
소박한 저희.
어? 혹시 궨트 좀 하나? 가볍게 한 판 어때?
이거 가져와라, 저거 가져와라. 여기 쓸고 저기 쓸고.
내가 위쳐는 아닌데.
안녕하세요.
어?
저?
같이 궨트나 한 판 하는 게 어때?
반가워요.
버드나 약
이런 그거.
궨트 한 판 하고 싶은데 어때?
궨트는 몇백 년에 걸쳐 드워프가 완성할 거야. 새로운 진영 따위 절대 인정 못해.
환영합니다. 토너먼트가 진행 중입니다. 덱을 봐도 되겠습니까?
그래, 여기.
인상적이군요. 모니에르 백작님이 기다리십니다. 들어오시죠.
고마워.
오셨군요. 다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스켈리게 진영은 어떻던가요?
솔직히 내 취향은 아니더군.
하지만 그걸 쓰면 토너먼트에서 손쉽게 우승하실 겁니다.
특별한 규칙이 있나? 전반적인 규칙이 궁금한데.
우선 참가자를 소개해도 될까요? 머나먼 세계 각지에서 오신 훌륭한 궨트 선수들입니다. 오피에르의 상인 하말온 당발리, 노비그라드에서 온 귀족 에릭 반 브로그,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켈리게에서 온 신사.
눈깔 삐었어? 신사가 아니라 숙녀야!
맞습니다. 제가 실수를 했군요. 아그네다 스콜드입니다. 섬사람다운 매력이 넘치며 온갖 장식품을 착용한 숙녀분이시죠. 규칙은 간단합니다. 한번 진영을 선택하면 토너먼트가 진행되는 동안에는 바꿀 수 없으며 시합에서 한 번이라도 지면 탈락합니다. 치열한 경쟁을 뚫고 여기서 우승하신 분은 준결승에 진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난 토너먼트의 우승자이신 닐프가드 제국의 대사님인 마스터 포닌을 상대하게 되죠. 그 시합에서 승리하면 여러분의 충실한 종인 저 모니에르 백작을 상대하게 됩니다.
궨트를 내버려둬!
새로운 진영 좆거라 그래!
밖에 시위자들이 상당히 많이 모인 모양이로군.
우리 궨트를 내버려둬! 새로운 진영은 필요 없어!
모니에르, 이 멍청한 새끼야! 드워프의 전통을 모욕하지 마!
변화가 모두를 만족시킬 수는 없으니까요. 궨트 전통주의자들은 제가 스켈리게를 정식 진영으로 만들려는 게 못마땅한 거죠. 뭐 신경 쓰지 마세요.
다른 사람들은 어떤 진영으로 참가하지?
그럼 말씀드리죠. 에릭 반 브로그는 북부 왕국으로 참가합니다. 대사님은 애국심으로 닐프가드를 선택하셨죠. 하말온 당발리는 괴물덱을 사용할 거고 아그네다 스콜드는 스코이아테를 선택했습니다. 저는 물론 스켈리게 덱으로 우승자를 기다릴 겁니다. 스켈리게 덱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서죠.
다들 괜찮다면 시작하지.
저와 함께 테라스로 가시죠. 사회자가 곧 토너먼트의 시작을 알릴 겁니다.
토너먼트를 시작합니다. 첫 번째 라운드는 아그네다 스콜드와 에릭 반 브로그, 그리고 리비아의 게롤트와 하말 온 장발리.
자리를 잡지.
내기를 하나 제안해도 될까요?
무슨 내기 말이지?
저는 무기를 수집하는데 당신의 은검이 눈에 들어오더군요. 제가 이기면 그 검을 가져가겠습니다. 제가 진다면 그만한 가치의 귀중한 것을 드리죠.
좋아. 그렇게 하지. 좋은 시합 고마웠어.
승리를 축하드립니다. 제가 무슨 생각으로 내기를 하자고 했는지 모르겠군요. 절 이끌던 우주의 기운이 멈췄던 모양입니다. 받으시죠. 잘 사용하시길.
니년이 속임수만 안 썼어도 내가 이겼어.
스켈리게에선 너처럼 남 흉보다간 다 죽어. 알았어? 나보고 또 속임수를 썼다고 하면 혓바닥을 잘라버리겠어.
그만하십시오.
궨트는 신사의 놀이이므로 참가자는 흠잡을 데 없는 태도를 보여주셔야 하며 그 어떠한 소란도 용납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모니에르 백작님의 결정에 따라 노비그라드와 스켈리게에서 오신 참가자는 실격 처리됐습니다.
신사의 놀이는 개? 나 같은 숙녀들은 속임수니 뭐니 멋대로 지껄이는 토너먼트에 관심 없어. 알겠어?
첫 번째 라운드가 종료된 현재 살아남은 참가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그네다 스콜드와 에릭 반브로그 실격, 리비아의 게롤트는 오피에르의 하말 온 당발리에게 승리했으니 준결승에서 이전 챔피언인 혼힌 가카를 상대합니다. 축하합니다.
영광이네.
함께 시합할 수 있어서 즐거웠소.
나 역시 정말 즐거웠다네. 축하하네, 위쳐.
궨트를 모욕하지 마! 새로운 진영은 전부 꺼지라고!
문제가 생긴 것 같군.
전부 다 꺼져! 이럴 거면 그냥 스켈리게나 가라고! 이 섬에 환장한 고자 새끼들!
다들 험담은 그만하시고 진정 좀 하시죠.
뭐냐? 너네 엄마가 족제비랑 떡치는 거나 말이야! 궨트에서 손 떼!
소리 지르면서 협박하지 말고 너희가 뭘 원하는지 말해보시지.
이미 수도 없이 말했어! 근데 아무도 안 듣잖아!
난 듣고 있어.
궨트는 고대의 놀이야. 규칙은 이미 오래전에 정해졌어. 바로 그거야. 자연의 법칙에 따라 정해진 거라고.
진영은 무조건 4개여야 돼. 그게 최적의 숫자야. 어떤 진영이 추가되든 간에 우린 못 참아. 전통을 훼손하는 짓이라고.
그래, 우리 궨트를 좀 내버려둬. 그만! 난 수다나 떨러 온 게 아니야. 전통을 지키기 위해 머리통을 부수러 온 거지. 가자! 야, 세상에 태어난 수덩이로
진정이 좀 되나?
으쌰, 네가 셋으로 보여. 아니, 넷이구먼.
그만! 경비대를 부르겠습니다.
내가 처리하지. 그래, 너희가 이 토너먼트를 멈출 순 있어. 근데 다른 시합이 또 열리겠지. 새 규칙과 함께. 그게 마음에 안 들면 참가하지 마. 다른 데 가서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하지만 다른 사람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건 막지 마.
개소리!
내 친한 친구 졸탄 치베이가 이렇게 말했지. 누구 하나가 내 말을 헛소리라고 하면 그게 맞을 수도 틀릴 수도 있지만 여러 사람이 내 말을 헛소리라고 하면 그땐 정말 헛소리인 거라고. 그럼 투표해볼까? 내 말이 헛소리라고 생각되는 사람 더 있나?
졸탄 치베이? 그 녀석 한동안 못 봤는데 어떻게 지내?
저번에 노비그라드에서 봤어. 독한 걸로 한 장 걸치면서 얘기하는 건 어때?
다들 잘 들어! 이제 상황이 바뀌었어. 우린 졸탄의 친구와 함께 보드칼 마실 거야.
신사분들 기다리십시오. 아직 토너먼트의 결승전이 남았습니다.
결승전? 지랄하네. 이아킬라 피버그님께서 토너먼트에 참가하겠어. 그리고 우승자와 시합할 것을 요구하지. 스켈리게 진영이 똥자루만큼이나 쓸모없다는 걸 증명해 주겠어. 확실하게 말이야.
좋습니다만 인내심을 가져주시죠. 그러려면 결승 전의 시합부터 치러야 합니다.
결승 전 시합은 스켈리게 진영을 대표하는 모니에르 백작과 마찬가지로 스켈리게 진영을 선택한 리비아의 게롤트의 대결입니다.
제 형님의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결승전 참가자가 모두 스켈리게를 사용하다니.
축하해.
정말 축하드립니다. 최고의 실력자가 최고의 진영을 사용해서 승리했군요.
좋은 시합 고마워.
스켈리게가 이기다니 기가 차는군. 토너먼트는 안 끝났어. 이제 내 차례야.
그렇게 약속했었죠. 그럼 이 자리에서 결판을 내봅시다.
이제 최종 우승자를 결정하겠습니다. 스켈리게 진영을 선택한 리비아의 게롤트의 상대는 야키 라피버그. 선택한 진영은
스코야텔!
더 뛰어난 사람 또는 드워프가 이기기를.
좋은 시합 고맙군.
이런 젠장, 스켈리게가 이겼다는 게 너무 짜증나는군. 하지만 뭐 별 수 없지. 축하한다. 가자 친구들, 취해보자고.
아니, 잠깐 기다리십시오. 여러분 모두에게 술을 한 통 내고 싶습니다. 새로운 진영의 시작을 위해 건배해야죠. 그리고 누구든 궨트 친선 시합을 하고 싶으시다면 환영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위쳐.
천만에 즐거웠어.
진정한 궨트의 달인이라는 걸 증명하셨군요. 자, 우승 상품입니다. 당신 거예요.
정말 고맙군.
제 작은 토너먼트에 참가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언젠가 다시 뵀으면 좋겠군요.
두고 보자고. 그럼 이만.